예. 저는 저 태어나서 이, 이 매스컴을 참 많이 탄 것 같아요. 정치인도 아니고. 자, 전뇌 개발과 자기주도 학습법입니다. 뇌에는 지성인의, 감성인의, 영성인의가 있어요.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건 좌뇌, 우뇌만 알고 계실 거예요. 예, 제가 간뇌 학설을 발표했습니다. 좌뇌, 우뇌 학설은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로저 스페리 교수가 발표해서 노벨 생의학상을 받았습니다. 예, 저는 추천만 두 번 올라갔었지 아직 못 받았고요. 우리 김대중 대통령은 예, 아홉 번 올라가서 상을 받으셨고 고은 시인은 여섯 번 올라갔는데 아직 못 받고 있습니다. 예, 가능성은 있죠. 교육 이념은 인간사랑, 자연사랑, 책사랑, 평생공부, 즐거운 인생입니다. 자, 인간이 인간을 사랑해야 되겠죠. 예, 그 다음에 자연하고는 떨어질 수가 없어요. 우리가 우주예요, 우주. 그 다음에 책 속에는 교양과 지식과 정보가 들어있죠. 공부는 평생 하는 거다. 우리 지금 팔십네 살 되신 분이 충청 청주에서 지금 올라와서 배우고 계십니다. 그런데 그분 말씀이 내가 일 년 전에만 알았어도 참 좋을 뻔했다. 예, 그런 말씀을 하셔요. 예. 그리고 또 육십구 세 되신 분, 예, 천안에서 올라오셔요. 그분은 교수직까지 지내신 분인데 책을 좀 많이 읽어야 되겠고 기억력이 자꾸 떨어지니까 좀, 음, 뭔가 새로움을 찾아야 되겠다 해서 나오시고 열심히 잘하고 계세요. 자, 그 다음에 즐거운 인생이다. 교육 목표는 노벨상 수상을 목표로 합니다. 지금 무럭무럭 잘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정교 수석도 많이 나오고 있고 열심히들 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 인류 매일 책 한 권 이상 읽게 만들겠다. 그리고 전인적인 세븐 큐, 아이큐, 이큐, 엠큐, 씨큐, 에이큐, 에스큐를 향상시킨다. 학습 시간을 십분의 일로 단축시킨다. 그 다음에 즐거운 학습을 만들겠다. 원어는 합심, 천재, 창조, 선행, 최선입니다. 여기서 제일 급한 게 뭐라고 생각이 드세요? 예, 맞습니다. 예, 가장 빨리 되고 싶은 게 천재 되고 싶을 거예요. 예, 여기서 천재를 만들어 드립니다. 그럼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느냐? 시간은 아, 약 사십 시간 이내에 천재가 됩니다. 그럼 천재라는 기준은 어디다 둬야 되느냐? 여러분들이 지금 능력보다 열 배 이상 좋아진다면 천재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렇죠? 그렇죠?
네.
내 지금 현재 능력보다 열 배 이상 좋아진다. 이건 대단한 능력입니다. 예. 그래서 그거는 예.
매일 나오면은 일주일 이내에 가능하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영어 단어, 한자, 교과서, 전공서적 과정입니다. 일단 초급 과정에서는 초고속 읽기 과정, 백 퍼센트 이해하고 기억하면서 열 배 이상 빨리 읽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 다 좋지만 우선 천재되고 싶다. 자, 어, 시간이 없으니까 다 빼고 지금은 에, 어떤 시대예요? 어떤 분야에든지 빛을 발해야 되는 시간이에요. 시대죠. 맞죠? 사 년 전에 가장 빛난 상품이 뭐가 있었죠? 여러분들이 매일 쓰고 있는 에, 스티븐 잡스의 아이폰이 나왔죠. 그 다음에 작년에, 재작년에 뭐가 제일 많이 떴어요? 우리 한국 사람으로서 세계적인 스타가 나왔죠. 누굴까요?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잖아요. 네. 전 세계가 떠들썩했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분야든지 빛을 발해야 된다. 그래서 지금은 이십일 세기는 다이아몬드 칼라 시대다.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